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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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늘은요, 한티역에서 사랑플러스 약국을 운영하시는 우리 김성자 약사님 모시고요, 시아플렉스 AFNC 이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귀한 손님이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사랑플러스 약국의 김성자 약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작년 5월 20일이고 이분이 유방암 2.5기 환자였고요. 왼쪽에 2.85cm 이제 유방암 사이즈가 있었습니다. 처음 방문하셨을 때가 1차 항암 하시고 이제 구강에서 점막에다 손상이 와서 앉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을 때 오셔가지고, 원래 계획은 7차 항암까지 하시고 난 다음에 까지 한 계획은 하고 계셨는데 3차 항암 하시기 3일 전에 검사를 한 결과 암세포가 다 없어졌다.
네. 아, 7차 항암까지. 네. 없어진 계기가 시아플렉스 F를 먹고 없어졌다는 얘기인 거죠?
저는 그렇게 네.
믿고 있어요?
네네네.
아, 물론 이제 시아플렉스 F랑 뭐 또 여러 가지 뭐 시기부터 해서 온갖 노력을 했겠지만,
처음 방문하셨을 때부터 드시기 시작하셨고 거의 한 달 정도 드셨다고 보시면 되죠.
아, 그러면 한 달 만에 그 제거를 하려고 했는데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예, 예, 예.
아, 건강한 라이프를 지금 살고 계시는 거죠. AFNC는요, 안토시아닌의 A, 후코이단의 F, 나노, 아주 작은 사이즈죠. 10의 마이너스 9승, 복합체, 컴플렉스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이 아로니아에서 추출한 cyanidin과 이 해조류에서 추출한 후코이단을 이온 결합시켰어요.
맞습니다.
그 활성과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증가시킨, 사실 저도 과대 광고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저도 사실 약국에서 이 시아플렉스 F를 취급을 하면서 뭐 좀 백신 맞고 코로나 걸리고 나서도 이렇게 드렸단 말이에요.
네네.
그리고 심지어 제 고객분들 중에는 그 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올 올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호흡 곤란이 오신 거예요. 그런데도 이거를 드리고 개선이 돼서 삶의 질이 좋아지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아, 좀 기본에 깔고 가야 되는 제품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이제 질병의 원인이 활성산소에 의해서 세포가 손상되고 만성질환까지 연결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기본이 항산화 해독을 깔고 가야만 비타민을 올리든지 미네랄을 올리든지, 그래야 집의 기둥이 세워지면서 주초들이 세워지는 것처럼 이 항산화 해독은 가장 모든 질병의 치료의 기본입니다.
또 우리가 산소로 호흡을 하다 보니까 독소들 널려 있어요.
맞아요. 네, 중금속.
네, 중금속.
네.
지금 플라스틱 병만 해도 그렇고, 네, 이 핸드폰 엄청 만지잖아요.
네, 맞아요.
거기에도 중금속 있고 독소들이 널려 있습니다.
네.
독소로부터 멀어지기 힘든 삶이기 때문에 이 항산화 성분들은 꼭 챙겨 드셔야 하는 거죠.
네.
약사님이 별명이 또 시아 사랑이잖아요.
네네.
시아 사랑. 네, 시아플렉스 사랑이 대단하신데, 뭐 약국에서 뭐 신기했던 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네. <laughs> 굉장히 많아요. 일단 단순 감기에서부터 만성질환, 암에까지. 네, 시아플렉스 X의 성분은 시아니딘하고 알긴산은 복합체거든요. 네, 맞아요. 타미플루와 비교했을 때 항바이러스 효과가 20배가 높다는 연구 논문을 보고 제가 이걸 감기 환자한테 응용을 했는데 시아플렉스 X 한두 포에다가 갈근탕 같은 종류를 드리면은 피드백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타이레놀이나 뭐 종합감기약을 먹지 않고도. 그리고 두 번째 뭐 당뇨 초기 때문에 4월쯤에 췌장세포를 살려주고 이제 식이요법과 병행하면은 시아플렉스하고 이제 천연 성분의 췌장 세포를 재생시킬 수 있는 천연 성분과 네네 미네랄, 활성형 미네랄, trace 미네랄 제제를 같이 드려.
모모플렉스요? 네, TM플렉스네.
네네. 오늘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됐냐고 잘 지내셨냐고 그랬더니 한 달 사이에 혈당 색소가 1이 떨어졌다고.
아, 진짜요?
네네.
그럼 드시는 거는 다 비슷하게 하고?
네. 일단은 시기를 알려드렸긴 했습니다. 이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하셨겠지만 생각보다 빨리 떨어지셨다고.
완전히 당뇨는 아니지만 그 당뇨 전 단계 요 계신 분한테 똑같이 드렸어요.
음.
시아 A랑, 왜냐면 이미 폐경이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TM플렉스랑 모모플렉스 이렇게 세 가지 드렸는데, 게다가 설포플렉스 그 유황이 들어가 있는 거 MSM을 또 추가로 드렸는데, 한 달 사이에 1이 떨어졌다고 하니까 갑자기 저도 제 고객분 건강해지는 게 이제 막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음. 네. 음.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세 번째는 암.
임상 사례. 시아플렉스 F겠네요.
네네네.
금액이 좀 세요.
항암 영양소로 저희가 활용하려고 하면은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되긴 하지만 또 장기적으로 봐서는 그게 또 비싼 금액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항상 건강할 때 미리 좀 챙겨 드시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네. 맞아요. 네네.
그게 사실 비싼 게 아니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아프고 나서 챙겨 먹잖아요. 그러면 정말 많이 들어요, 돈이.
음.
사실 저도 컨디션이 많이 훅 떨어질 때 챙겨 먹는 거긴 한데, 얘에 대한 뭐 그 항암 효과는 이미 너무 알려져 있어가지고 또 다 알고 또 찾으세요.
네. 네, 네.
그죠? 네, 그게 좀 더 신기하긴 했었는데, 어떤 사례도 있어요?
그쵸. 네. 또 갑상선 암 환자이신데요. 수술을 예정을 하고 항암 영양소를 제가 3개월 드렸거든요.
네.
실제로 그게 없어졌어요.
아, 갑상선 암이요?
예, 예, 예. 네네. 없어져서.
시아플렉스 시리즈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
시아플렉스 A, F, 그 다음에 X. 저는 평소에 X를 먹습니다.
네.
그리고 컨디션이 떨어졌을 때 F를 먹고요.
네.
근데 A로 갈아탈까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좀 살 빠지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이제 제가 40대 중반 넘어서고 있잖아요. 아직 폐경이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네네. 네.
그렇지만 좀 갈아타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약사님은 AFX를 어떻게 응용하고 계시는지. A.
시아플렉스 A는 보통 비만 체질이거나 갱년기 여성들.
네. 좀 예민해.
네,
네, 우울해. 뭐 이렇게 잠이 안 와.
꽃이 들어있거든요. 히비스커스.
네.
그래서 그런 분들, 열성 체질 이런 분들에게 다이어트, 그 다음에 신경질환, X는 누구나.
X는 누구나 드셔도 돼요.
네, 알긴산이 들어있거든요. 알긴산이 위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위장질환 환자들한테는 알긴산이 많은 X를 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가스트론도 같이 드려요.
그쵸, 가스트로는.
네, 위점막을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는 점막 생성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네, 뿐만 아니라 뭐 간 해독에도 도움이 되고 심혈관계 질환, 항염작용, 발기부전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게다가 뭐 소화성 궤양, 염증성 장질환, 우리 세포를 해독해 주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X랑 하트베리 블랙을 같이 넣어서 물처럼 항상 타고 마셨는데 피로 효과도 상당히 있습니다.
네.
항피로 효과. 그 다음에 F.
네, 안토시아닌과 후코이단이 결합된 AFNC 제일 좋은 성분이죠. 근데
그 다시마도 그 항암 효과가 있잖아요.
네, 후코이단이 암세포를 사멸하는 효과가 있고 암세포로 가는 그 혈류를 차단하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NK세포나 T세포를 엄청 올려주고, 시아플렉스 AX에 비해서 함량도 높습니다. 활성도가 10배 이상. 그래서 이제 빨리 항산화나 만성질환을 치유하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은 암 환자들은 반드시 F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AFNC. 미지근한 물에다가 이렇게 타서 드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향이 나요. 다시마 향이. 그래서 아우, 바닷가에 와 있는 것 같지?
네네. <laughs>
네, 이런 느낌이 살짝 나는데, 이 좋은 시야를 드시고 좀 더 건강해지시고 또 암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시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네, 임상 사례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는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